안녕하세요. 삼분뉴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희는 매일 문화와 스포츠에 관한 최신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그럼 이제 자세한 내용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주병진의 중년 맞선 도전이 설렘과 유쾌함을 더해주고 있다. 십일 일 방송 예정인 tvN STORY 신작 예능 프로그램 이젠 사랑할 수 있을까 이 회 예고편이 공개되면서 주병진이 맞선녀와의 데이트 중 예상치 못한 스킨십에 당황하는 장면이 팬들의 주목을 받았다. 첫 방송에서 주병진은 맞선녀 최지인을 이상형이라고 밝히며 웃음을 숨기지 못해 시청자들에게 큰 관심을 받았다. 주병진의 설렘 가득한 표정은 평소 방송에서 보기 드문 모습이었기 때문에 더욱 시청자들의 이목을 끌었다. 그런데 이번 이 회 예고에서는 맞선녀의 적극적인 스킨십에 당황한 주병진의 모습이 포착되며 흥미진진한 전개를 예고하고 있다. 산책 중 내리막길에서 최지인은 주병진의 팔을 자연스럽게 잡으며 팔짱을 끼웠고, 주병진은 놀란 듯 멈칫했지만 이내 미소를 지으며 자연스럽게 분위기를 이끌어갔다. 이 장면은 마치 풋풋한 첫사랑의 순간을 연상시키며 중년 로맨스만의 따뜻함을 더했다. 또한 사진을 함께 찍자는 최지인의 제안에 쑥스러워하던 주병진이 그녀의 설득에 결국 수락하는 장면도 인상적이었다. 맞선녀의 적극적인 태도에 수줍어하면서도 어색하게 미소 짓는 주병진 모습은 시청자들에게 유쾌함과 설렘을 선사했다. 과연 주병진의 중년 맞선 프로젝트는 어떤 반전을 맞게 될지 시청자들의 기대감이 더욱 높아지고 있다.
감사합니다. 더 많은 문화와 스포츠 소식을 원하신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다음 뉴스에서 다시 만나요.